안녕하세요, 비레입니다. 저 오늘은 이월 십팔일인데요. 저 오늘은 새로운 도타 뽑기가 나오는 날이에요. 자, 오늘 뽑아볼 도타 뽑기는 포토제닉 슈퍼마켓이라는 뽑기인데요. 기간 한정은 삼월 십팔일 월요일까지라고 합니다. 이 테마의 이름에는 특별한 액션템, 액션템 두 개와 멜로디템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그 멜로디가 이 테마의 멜로디입니다. 그리고 미니 뽑기 포토제닉 스트리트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번에는 좀 특별한 게 중복 없는 뽑기라고 합니다. 그 저번에 공지가 하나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포미 오빠예요. 갑작스, 갑작스러운 도넛타이쿤 임시휴업 소식에 놀랐을 미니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운영팀을 적극 설득하여 이월 십팔일부로 임시휴업, 휴업하기로 했던 도넛타이쿤을 삼월 십팔일까지 중복 없는 뽑기 형식으로 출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짝짝짝. 언제나 쾌적하고 즐거운 포켓미니를 위해 노력하는 포미오빠가 되겠습니다. 미니 여러분 모두 앞으로 저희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포미오빠 드림. 이라고 공지가 떴었는데, 그래서 그 중복 없는 뽑기 형식으로 출시하기로 한 게 이 뽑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넘어가 볼게요. 그 잠깐 도넛타이쿤은 삼월 십팔일까지 운영됩니다. 그동안 소중하게 모아두었던 이벤트 도넛은 삼월 십팔일까지 사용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삼월 십팔일에 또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뽑으러 가보실게요. 아, 그 전에 게임부터 먼저 하고 그 뽑아볼 건데, 일단 볼게요. 지금 도, 도넛 스타가 천백 개, 천백 개라 가지고 한 개만 연속 뽑기 돌려볼 텐데, 일단 오늘은 슈퍼마켓 그거 연속 뽑기 돌리고 그 마지막 날에는 스트리트 연속 뽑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취향인 거는 스트리트가 더 취향인데, 이거는 더 큰 뽑기니까 연속 뽑기를 한번 돌려야겠어요. 일단 취향은 스트리트가 더 취향입니다. 뭔가 파스텔 파스텔한 게 제 취향. 그러면 한번 게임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집중을 못하겠어. 자, S 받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을 먼저 볼게요. 일단 벽지 있고요. 나무 있고, 눈 있고, 그 다음에 눈, 또 다른 눈 있고, 그 다음에 롱헤어가 있고, 트윈테일 헤어도 있고, 그 다음에 멜로디 있고, 터치템 계산기도 있고, 터치템 카트도 있어요. 그 다음에 마루도 있고, 행성도 있고, 네온사인 하늘도 있고, 그 다음에 프레임도 있고, 그 침대도 있고, 언덕도 있고, 그 다음에 잎도 있고, 어, 아, 이거는 쇼핑카트 원피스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캔디 포즈 원피스도 있고, 그 다음에 욕조 있고, 화분 있고, 문 있고, 계단 있고, 셔츠, 스커트, 그리고 주근, 주근깨 메이크업, 그 다음에 선반 있고, 또 선반, 또 다른 선반 있고, 풍선 있고, 티셔츠 있고, 팬츠 있고, 스커트 있고, 그 다음에 고기 장식 같은데 이것도 있고, 우유도 있고, 세제도 있고, 모니터도, 있- 모니터도 있고, 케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소다팝 풍선껌도 있고, 오, 풍선껌, 오, 스위트 커, 케이크도 있고, 모든 상품 오십 퍼센트 할인도 있고, 부츠도 있고, 쇼핑백도 있고, 백 리본 캡도 있고, 그 밴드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 전단지도 있어요. 그 다음에 기장식도 있습니다. 이게 슈퍼마켓이었고요. 그 다음에 스트리, 스트리트를 한번 볼게요. 이 벽지가 굉장히 제 취향인데, 그 뭐였더라? 그 재작년에 나온 비오는 날 무지개거리 그, 그 뽑기였던가? 그, 그, 이 벽지를 보면 괜히 그, 그, 그 벽지가 떠올라가지고, 어, 네. 아닌가? 잠깐만. 보러 가야 되나?
밑에다. 더 비온디 무지개공원. 아, 이, 이 벽지가 괜히 떠올라가지고. 네. 벽지 있고, 눈 있고, 그 다음에 나무도 있고, 그 다음에 트윈테일도 있고, 하늘도 있고, 그 다음에 스카잔. 이게 진짜 제 취향인데, 이건 약간 허스키 테마를 닮아서 허스키 테마 느낌이 나요. 근데 좀 밝은 허스키 테마 느낌? 네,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스카잔 제 취향. 그 다음에 마루 있고, 행성 있고, 언덕 있고, 그 다음에 문 있고, 그 계단 있고, 빅세트 있고, 그 다음에 스타더스트도 있고, 의자도 있고, 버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시선강탈 리본도 있고, 하트 선글라스도 있고, 포토제닉 캡도 있고, 캡 이것도 제 취향. 여기 뭐라고 써있는 줄 아세요? 카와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아, 카, 카하인가? 네, 암튼 귀걸이도 있어요. 카와이. 네, 카와이네, 카와이. 네, 귀여워 발, 망, 말풍선 언덕이잖아요. 근데 카와이. 네. 자, 그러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제닉 한번 연속 뽑기 돌려볼게요. 도넛 좀 더 돈 모아서 그거. 헉! 와, 처음부터 슈퍼레어 헤어가 떠주네요. 오, 이거는 그, 그 뭐였더라? 터치템. 이거는 행성장식인가? 그 다음에 이거는 화분. 이거, 이거는 모르겠어요. 언덕인가 장식인가? 오, 잎도 나왔고, 오, 원피스도 나왔고, 와, 눈도 나왔어. 와, 확률 대박. 하늘도 나왔어. 와, 곰돌이귀. 와, 확률 대박인데요? 와, 완전 그 잘 떠졌는데요?
연습 뽑기 되게 돌리기 잘했다. 자, 오백, 오백 스타만 더 모아서 그 다음번에는 막날에 스트리트도 연습 뽑기 돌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롱헤어 껴주고, 포즈 원피스도 껴주고, 그 다음에 룬, 그 다음에 입. 오, 근데 되게 잘 떠줬다. 근데 오늘 받은 그거 그 안개트 보상템, 그다음에 곰돌이 귀, 아우라를 뭐를 좀 껴줄게요. 너무 귀가 허전해. 오늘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음, 네, 이거 좋네요. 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눈이 너무 미간이 너무 그 좀 이쪽 눈 사이가 비어있다 할까? 그래서 뭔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 뭐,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더 행성도 꾸며볼까요? 하늘이 나왔긴 나왔는데 행성이랑 언덕이 안 나왔으니까 그냥 그거 패스하고, 룸은 뭐 벽지랑 그런 게 안 나왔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마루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룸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는 부계, 부계예요. 부계. 감사합니다. 어, 닉네임이 안 보이네. 자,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